안녕하세요, 메이저입니다. 자, 오늘 각잡기 작업을 5개를 해야 되는데, 일단 먼저 첫 번째로 저희 기성 JAPAN 스티어, 오렌지 회색 외야입니다. 외야. 요거 저희 유니폼 맞춰주신 팀 총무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가 며칠 전에 세일을 진행을 해서 세일가로 구매를 하셨어요. 자, 요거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탄탄하고 가죽질 좋고요. 그 다음에 듀얼 웰팅으로 이제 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입수부가 약간 그렇게 막 넉넉하진 않은데 손이 크시다고 해서 제가 요 늘리는 작업도 하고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하나 더 남았거든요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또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기본 접기 작업은 했고요. 자, 삐걱삐걱 소리 나죠. 이 가죽 자체가 좀 드라이한, 원래 생산할 때부터 좀 드라이한 가죽이고, 그 다음에 지금도 좀 드라이한 상태이기 때문에 소리가 납니다. 뭐 사용하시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없어지고요. 지금 저는 요 글러브의 가장 중점은 이 분이 손이 크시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입수부를 최대한 늘리는 게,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잡았어야 되는데 조금 더 바깥쪽으로 잡았어요. 이렇게 최대한 바깥쪽으로. 손이 크시니까 이게 손 사이즈 같은 거 알려주시면 가장 좋아요, 작업해드리기가. 그래서 뭐 어디든 저 말고라도 뭐 어느 정도 손 사이즈다, 뭐 미디움이다, 뭐 미디움 정도는 제 손하고 비슷하니까 상관이 없는데, 손이 크시다거나 아주 작으신 분들은 미리 얘기를 해주시는 게 어느 업체에 맡기시든 좋으실 거예요 아마. 예. 그래서 아마 받으셨을 때 손에 좀 맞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 전에도 이제 설명도 드리고 보여드리기도 했던 글러브지만, 이 가죽이 좀 드라이한 거는 맞아요. 드라이한데 이 촉감이나 빤빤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물론 이건 재팬 스티어고요. 예. 2019년도를 시작하면서 제가 오렌지, 올해는 오렌지가 좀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기성 제품들을 제가 오렌지를 많이 생산을 했는데 효과가 없었네요. 예. 생각보다 오렌지를 많이 찾지 않으신다라는 결론 하에 내년에는 <laughs> 좀 더 단조롭고, 단조롭다기보다 좀 이제 심플하고, 그 다음에 오렌지보다는 뭐 빨강이라든지 뭐 파랑이라든지 뭐 요런 계열로 좀 작업 생산을 좀 할까 합니다.
자, 이거 기본 각잡기인데, 지금 삐걱삐걱 소리는 이제 보시면 이제 글러브질 하면 좀 나요. 예, 나죠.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누르면 더 소리가 나는 거니까, 예. 글러브질 하면 왜 크게 무리되는 정도의 사운드는 아닙니다. 예. 이게 가죽과 가죽의 마찰음, 예, 드라이 하니까. 근데 여기 오일을 주입하면 되긴 하는데 그렇게 되면 멍이 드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, 일단 참 걱정입니다. 내일 제가 건강검진이 있어가지고, 예, 뭐 술도 많이 먹고 뭐, 예, 식습관도 사실 그렇게 제가 뭐 좀 고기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예. 내일 또, 예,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좀 늘리는 작업을 쭉 이렇게 늘리고, 그 다음에 211, 손이 크신데도 211 원하셔가지고 제가 손가락을 깊숙이 넣어서 조금 확장시키는 그렇게 지금 이렇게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잡기니까 shaping을 이 정도로 하고요. 제가 장갑을 한 3겹을 끼면 엑스라지 정도 끼시는 분한테 맞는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지금 여기 딱 두 겹을 끼겠습니다. 장갑 두 겹을 끼고, 예. 제가 손 사이즈는 작지만 손가락이 통통하니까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쭉 껴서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면, 예, 안에 이제 손이 크시니까 손가락도 굵으시겠죠. 그러니까 그렇게 좀 확장을 해놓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계속 이렇게 여기를 줄이고 좁히고 하는 거를 그냥 입수부가 크니까 줄여야겠다, 뭐 늘려야겠다. 늘리는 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만, 예, 줄이는 거는 저는 비추. 예. 왜 그러냐면 요 손등 부분이 이게 좀 줄어들면 글러브질이 안 됩니다. 예. 여기가 있어야 이게 같이, 이게 여기가 수축을 이렇게 줄어들죠. 이 공간이 있어야 글러브질이 되지, 이게 한 칸 줄인다는 상황이 돼버리면, 줄이려면 글러브가 아주 부드러워졌을 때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뭐 제가 느낀 바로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손등을 줄이는 거는 가급적 안 하시고 그냥 211 착수하시거나 뭐 수비장갑을 끼신다거나 뭐 그런 방식이 좋으실 것 같아요. 손을 좀 깊숙이 넣는다든지 그런 방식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늘리는 건 상관없어요. 예. 이 손등에 있던 이 길이라고 표현, 이 길이가 이 글러브질의 관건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. 예, 꽤 줘요. 그래서 뭐 어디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어디 글러브가 지금 여기가 좀 좁아요. 그래서 글러브질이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힘들어요. 정말 전체적으로 다 부드러워지지 않고서는 이렇게밖에 안 돼요. 막 부자연스럽고 힘을 주는데 이게 안 됩니다. 예, 물론 제 능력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이고요. 자, 기본 각잡기 이 정도로 해서 보내드리고, 지금 추가로 작업할 건 요거, 그 다음에 오일링까지 해서 보내는데, 오일링도 밝은 가죽이니까 조금은 얼룩이 질 수 있습니다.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두 칸, 세 칸 정도. 예, 손이 크시니까 아마 세 칸 반 이상도 되실 거예요. 예, 요거를 쭉쭉쭉 쭉쭉쭉 늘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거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해보고 판매를 하는 거라서, 예, 어쩔 수 없죠. 예, 뭐 기간이 오래 지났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연말이기도 하고 저희가 또 새 상품을 좀 준비해야 되니까, 그러니까 나는 비싸게 샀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동안 이게 건조해지고 뭐 노후화된 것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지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처음 만들었을 때보다 조금 아주 미세하게라도 다르겠죠. 그래서 저렴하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거에 항의 주시는 분이 가끔 계셔가지고 그렇게 거기까지 말씀드리고, 이렇게 해서 내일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